2023년 8월 1일부터는 인도에 단 1분만 차를 대더라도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지자체마다 다른 기준으로 시행되던 불법주정차 주민신고 기준이 통일된 건데요. 주차 한번 실수했다가 과태료 폭탄을 맞는 것이 아닌지, 오토바이나 전동킥보드의 불법주정차는 어떻게 처분되는 것인지 여전히 헷갈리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뉴스레터 뭐라노가 새롭게 바뀐 불법주정차 주민신고에 대해 정리했습니다. 올해 2분기 기준 부산시의 주정차 위반 단속 건수는 41만 3,668건에 달합니다. 그럼 불법 주정차가 가장 많이 발생한 구구는 어디일까요? 78,134건의 부산 진구가 1위에 올랐습니다. 해운대구가 55,910건으로 두 번째로 많았고 동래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5월 어린이보호구역 참사가 발생했던 영도구는 12,750건을 기록했습니다. 주민신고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불법주정차 주민신고제는 2019년 4월부터 전국적으로 시행됐는데요. 안전신문고 앱을 통해 시민이 직접 불법주정차 차량을 신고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단속될 경우 4만 원 이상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지난 1월에서 6월 평균 1만 9천 건에서 2만 건으로 집계된 부산의 주민신고는 지난달인 7월 2만 4천여 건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안전신문고 앱을 통해 신고를 하게 되면 저희 공무원들이 직접 현장에 출동하지 않고도 시민들의 제보로 촬영된 사진만을 보고 불법 주정차 과태료를 볼 수 있는.
지난 8월 1일부터는 신고 기준과 요건이 전국적으로 통일되면서 주민신고가 더욱 활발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소화전 5m 이내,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버스 정류소 10m 이내, 횡단보도 정문 앞 어린이보호구역으로 규정됐던 5대 불법주정차 신고구역에 인도가 포함됐습니다. 8월부터는 인도에 불법주정차한 차량에 대해서도 전국 어디서든 주민신고가 가능해진 겁니다.
1월에서 6개월까지 평균 건수가 약 2만 건쯤 되는데 7월 건수에는 지금 한 2만 4천여 건 됩니다. 증가율이 한 23% 정도 올랐습니다. 올란 건 아마 홍보가 되고 또 신고 건수가 좀 급증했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단 도로교통법상 공도가 아닌 아파트 입구 등의 일부 사유지는 단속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오토바이나 전동킥보드 등 이륜차 역시 주민신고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구군 유형별로 1분에서 5분까지 다르게 시행됐던 신고 기준은 1분 간격 사진 촬영으로 통일됐습니다.
금정구, 서구, 동구 이 세 개 구에서 신고 요건을 5분 간격 촬영하도록 요건을 정해놓고 있었는데 이를 전국적으로 이번에 1분으로 통일해서 신고 요건을 좀 더 명확히 하고 단일화함으로써 주민신고가 용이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5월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월 신고 횟수 10회를 초과했다는 이유로 부산 남구청으로부터 불법 주정차 신고 불수용 답변을 받았다는 글이 올라와 논란이 일기도 했는데요. 월 신고 횟수 제한 역시 폐지됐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장소에 장시간 주차할 경우 해당 차량에 대해 여러 번의 신고가 들어온다면 신고수에 비례해 과태료 폭탄을 맞게 될까요? 아닙니다. 차량 이동이 없는 경우에는 주정차 위반 행위를 여러 번 저질렀다고 볼 수 없어 최초 단속 1건에 대해서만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단 이는 하루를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이동이 없더라도 자정을 넘어 또다시 단속될 경우엔 추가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안전신문고 앱에서 불법주정차 신고 메뉴를 선택한 뒤 불법주정차 차량 사진을 촬영하면 됩니다. 이때 유의할 점은 반드시 동일한 위치에서 1분 이상의 간격을 두고 사진을 촬영해야 합니다.
사진이 두 장이 아닌 한 장만 찍었다든지 또는 1분 이내로 두 장을 찍었다든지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특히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경우는 똑같은 위치에서 찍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좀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민 여러분께서는 제보하실 때는 반드시 동일 위치에서 1분 간격으로 찍어서 보내주셔야지 불법 주정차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한편 충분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지 않은 상태에서 단속 규정만 강화될 경우 오히려 주민들이 불편함을 겪게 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함께 나옵니다.
불법 주차를 하는 것은 실제로 금지돼야 되고 나중에는 확대 시행돼야 되는데 그 몇 개월의 경과 시간을 좀 가지더라도 그러면 공영주차장이라든지 그러면 인근 주차장에 대한 그런 것을 인지하고 나서 확대를 하는 것이 시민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8월부터 새롭게 바뀐 불법주정차 주민신고 제도가 자리 잡기까지 당분간은 혼선이 잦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산의 불법주정차 문제를 해결할 대안이 될 수 있을지 뭐라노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